여러분 지금 샴푸바를 만들러 가고 있는데요. 공방 가서 킬게요.
일단 중성으로 pH 잡고 그 다음에 지성용을 만드시는 게 좋아요.
네.
비커 올리고 해야 돼요?
어, 어, 생각보다 오.
맞아요. 걔는 약간 콧물 같은 제형이고 걔는 이제 계면활성제예요.
아, 거품 잘 나는.
맞아요. 약간 세정 담당하는 계면활성제라고 하면 사람들이 다 안 좋은, 안 좋다고 아시는데 계면활성제는 무조건 세정제에 필요한 성분이거든요.
음. 네.
거의.
음, 네.
그래서 얘는 코코넛에서 추출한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걔는 이제 보습 담당해주는 거예요.
아.
어, 저도 혹시 얼굴 안 나오게 사진 찍어도 될까요?
그럼요, 선생님.
네네. 어, 이 카메라 찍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선생님. 다 됩니다.
약간 창포 추출물 이런 거 들어보셨죠? 다음 날 창포물에 머리 감는다.
아, 그 머리감을, 아.
맞아요. 그런 허브류 추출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오일 넣어줄 건데요. 오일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네.
그중에 동백 오일.
오.
동백 오일은 뭐 그 다음에 판톤, 판테놀, 얘는 단백질, 콩 단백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판테, 아.
혹시 향 같은 경우에는 좀 진한 게 좋으세요? 아니면 그냥 베이스로?
어, 네. 지, 진한 게 좋을 것 같아요.
진한 거?
네.
네, 좋습니다. 액상 계량 다 했고요.
밍.
칼라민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다른 분말은 일 번 분말 계량할 때 같이 넣는데 얘는 좀 잘 안 풀려요. 그래서 액상에다가 해줄 거거든요.
아. 네. 일, 이.
이제 잠깐 내려놓으시고 좀 이따 저어야 되는데 좀 이따 직전에 저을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가루 계량 할게요.
선생님 혹시 고향이 어딘지 여쭤봐도 돼요?
네. <laughs> 울산이랑 부산.
나 어쩐지 사투리 억양이 있으셔가지고, 네.
아, 진짜요? 저 완전 서울말 쓰는 것 같은데?
아니, 약간 천연분말 하실 때 천연분말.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아, 너무 충격적인데?
<laughs> 네.
근데 조금 서울말 좀 치죠? <laughs> 되게 민망하네. 이러다가 한 번씩 써요.
어, 네, 그러시는 것 같아요. 너무 매력 있으세요. 귀여우세요, 선생님.
아니요.
그 탁 나오는.
재밌네요.
아. <laughs>
저희 에스씨아이는 분진이 되게 심해요.
음, 네.
입자가 고와가지고.
네.
그래서 cornstarch랑 Epsom salt 먼저 계량할게요.
알겠습니다.
방금도 썼네. Epsom salt 이렇게.
<laughs> 아, 네, 전 너무 부러워요.
<laughs> Cornstarch. 왜요?
저희 엄마는 충청도 분이시고 할머니가 전라도 분이신데
에에에에. 전라도는 좀 심하지 않아요? 특히 할머니.
전라도 저희 할머니가 욕 빼고 다 서, 서울말이세요. <laughs>
<laughs> 진짜요?
네. 문등이 씨발놈의 새끼 이거 빼고 다 서울말이세요.
Cornstarch는 뭐일 것 같으세요? Cornstarch. Cornstarch.
콘스타치.
옥수수요?
맞아요. 옥수수 전분이에요.
<laughs>
<laughs> 근데 혹시나 만약에 요즘엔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샴푸바 레시피 같은 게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셀프로 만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집에서.
아, 네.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콘스타치 구매하실 때 마트 가서 사면 안 돼요. 식용. 그건 식용이거든요.
아, 네.
그럼 다른 게 조금씩 섞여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만드신다면 화장품용이나 뭐 비누 만드는 용 그런 걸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오. 아. 음.
이거는 엡섬 솔트인데요. 부가로 설명해드리면 그냥 하시면서 들으시면 돼요.
네.
콘스타치 같은 경우에는 보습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또 점도, 전분 같은 옥수수 전분이 있어가지고 뭉치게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아.
소금은 왜 들어갔을까요?
깨끗하라고.
<laughs> 스크럽.
<laughs> 아, 네. <laughs>
<laughs> 소금 숟가락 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에스씨아이 할게요.
네.
마스크 없으시죠?
네.
네. 그럼 감당하셔야 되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얘는 이제 샴푸바 메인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 딱 봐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손 작으신 편일까요? 장갑 때문에 여쭤봐요. 장갑 요거 한번 맞는지 껴보실래요? 어떤가요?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떡해? <laughs>
아니 왜 손가락이 어디로?
잠깐, 여기, 여보세요?
<laughs> 네, 잡으시고 저거를 먼저 섞을게요.
네. 네.
좀 잘 섞어주세요.
네.
분말이 잘 안 섞일 수도 있거든요.
네.
얘로 일단 분말이 잘 섞어줄 건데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하면 엄청 휘날리니까 살짝 눕혀서 살살살 해주세요.
살살. 알겠습니다.
숟가락으로 처음에 잘 섞을 거예요.
네.
근데 지금부터는 샴푸바가 어느 시점부터는 확 굳기 때문에 조금 빨리 작업해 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표정 도장 찍을 거거든요. 이런 선이 많은 건 조금 어렵고요. 이런 애들 좀 어렵고 좀 쉬운 게 요거나 뭐 요런 거나 요런 거.
음. 네. 오, 귀엽다. 그럼 저 하트랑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요거 요거.
네네.
오, 제일 쉬운 거 두 개예요.
네.
<laughs> 장갑이 거짓말 안 하고 막 딸려 나갈 만큼 찰지거든요. 이겨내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양손 넣어서 조금 빨리 해주셔야 돼요. 그냥 완전 쥐어 주물러 주세요.
선생님, 손가락이 없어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laughs> 카메라에 한번 보여주시죠.
손, 손가락이 어- 안 떨어져요. <laughs> 여러분, 샴푸바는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힘줘서 약간 칠해주세요. 약간 도라에몽 주먹 같기도 하고. <laughs> 뭔지 아세요?
일단은 하나로 크게 뭉친 다음에 제가 반 잘라드릴 거고요.
네.
처음에 장갑 낀 채로 그냥 크게 모양 대충 잡고 장갑 벗고 디테일하게 모양 잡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장갑 뺄게요.
네.
뒤집어서 뺄 거라서 잠시만요. 네, 이제 모양 잡을 거예요. 동선마다 같은 공간이 항상 있어요.
맞아요. 따라다녀요.
맞아. 안방에 있으면 안방에 있고 거실에 있으면 거실에 있고.
아씨, 안 예쁜데.
아니요, 이거 뭐예요?
<laughs> 고양이요.
<laughs> 이거 굳어서 그렇거든요. 요거 먼저 모양 잡고 계셔보실래요? 전 주변에서 솔직히 쉽게 입양하고 쉽게 파양하는 사람들 너무 많이 봤어요.
아, 그쵸.
너무 열받아가지고 세게 찍고 진짜 살살 빼거나 아니면 처음에 얕게 찍고 깊게 찍고 이렇게 줌줌.
네. 아, 여러 번.
어? 이 정도면 잘 나왔어요.
음. 네. 미안하다, 꿈치야. 내가 널 <laughs> 잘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돼버렸다.
아, 고양인가요?
네, 선생님.
<laughs>
잘 하고 싶었는데. 아, 선생님, 저희 이거 저희 고양이 이빨이에요. 저 요즘에 보이시는 분들마다 다 자랑하고 있어요.
어?
여기 안에 저희 고양이 이빨이에요.
유치?
네.
헉, 신기하다.
그리고 그 밑엔 저희 고양이 털이에요.
어디요?
그 반지 안에. 입, 네.
흰 색깔?
이빨 아래 깔린 게.
대박.
이게 있어요.
완전 신기한데요?
그 유튜브에 본비라고 있거든요.
네. 본비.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만나면 무조건 이거 그냥 광고 받지도 않았는데. <laughs>
네, 좋아요. 살짝 굳힐게요.
냉.